자, 아까 한 번만. 자리에 쫄로 기다려. 네, 6월 25일 자유한국당 원내대책회의 시작하겠습니다. 지방선거 이전과 또 이후로서 원내대책회의는 한 달여 만에 개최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6.25 한국전쟁 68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이 땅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목숨을 바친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들의 숭고한 애국정신과 호국정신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추모합니다. 저희 자유한국당은 동아시아 평화와 민족 공동 번영을 향한 한반도 평화체제가 확고히 정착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평화와 함께 가는 안보 정당으로서 완전한 북핵 폐기와 한반도 평화 안보 체제 구축에 앞장서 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전쟁 68주년을 맞아 평화와 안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참전 유공자를 비롯한 국가 유공자들에 대한 예우와 지원에도 적극 나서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미 군 당국이 을지 프리덤 가디언 연습에 이어 한미 해병대 연합훈련도 아예 무기한 유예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지난 68년간 지속되어 온 북한과의 대립적 관계가 두 번의 판문점 회담과 한 번의 싱가포르 회담으로 한순간에 눈 녹듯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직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남북 화해와 평화체제를 지향하지만 군사적 안보적 긴장의 끈을 먼저 놓으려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화해 무드로 흐르고 있는 외교적 정세와 관계없이 국가 안보의 마지막 보루인 국방부와 군 당국은 본연의 훈련과 연습에 예정대로 임해야 할 것입니다. 평화체제를 향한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아직 완전하게 평화체제에 도달하지도 않은 시점에 군이 먼저 본연의 역할과 임무를 방기하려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제 수석 대변인을 통해서 알려드린 바와 같이 자유한국당 혁신 비대위 구성을 위한 준비위원회를 인선했습니다. 국민이 부여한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않고 혁신과 쇄신을 통해 새롭게 거듭나는 자유한국당이 되겠다는 결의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저희들은 어느 누구를 미워하고 탓하고 원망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거듭 국민이 주신 이 마지막 기회를 오직 혁신과 쇄신을 통해서 국민에게 저희들이 응답해야 할 것입니다. 준비위원회는 당내의 다양한 의견을 가감없이 폭넓게 수용하기 위해 외부 인사뿐만 아니라 우리 당 초선, 재선, 삼선 그리고 원외 당협위원장을 골고루 아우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객관성과 균형성을 담보하기 위해 인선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저는 혁신비대위원장 모셔오는 부분도 당대표 권한 대행의 저의 일방적인 입장보다는 앞으로 혁신비대위 준비위원회에서 우리 당을 성공적으로 혁신하고 쇄신하는 대수술을 집도할 맹의를 잘 구해줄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도 가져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당대표 권한 대행으로서 저는 아무런 사심 없이 핵심 비대위를 안정적으로 출범시키는 소임과 또 뒷받침을 통해서 핵심 비대위가 우리 당의 진정한 희망이 되길 저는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금주부터는 후반기 원구성과 또 산적한 민생 및 경제 현안에 대한 문제를 자유한국당이 정책정당으로서 저희들이 주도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는 걸 밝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를 기점으로 민주당과의 후반기 원구성 협상에 적극적으로 나서겠습니다. 저희 당은 계파나 선수와 관계없이 능력 중심으로 상임위 배분과 위원장 간사 인선에 나서겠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첫째도 둘째도 정책 중심 정당의 면모에 충실할 수 있도록 상임위에 매진하는 방안도 저희들이 항상 최우선하겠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민심이 우리 당을 탄핵한 상황에 처해 있는 마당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다시 한번 민의의 전당인 이 국회에서 우리가 과거와 다른 모습으로 의정활동에 매진하는 길이라는 걸 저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문재인 정부에게 몇 말씀 붙이겠습니다. 이제 대법관 다시 임기 종료 이후에 세 분을 추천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김명수 대법원장은 편향적인 인사들에 대한 그런 대법관을 다 충족시키기 위한 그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용도 실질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최종적인 대법관 결정에 있어서 첫째도 둘째도 어느 한쪽에 치우치고 또 균형을 상실한 대법원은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상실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든 이념 또 편향성에 편협성에 치우친 대법관 인사가 아니라는 점을 이번에 명확하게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북핵을 폐기하고 한반도 평화체제를 구축한다며 김정은과 트럼프 사이를 오가던 대통령도 이제 국내 경제를 살리는 또 일방적인 국정 운영의 틀에서 벗어나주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경제 지표는 흔들리고 오히려 더 꼬여만 가고 있는 사회개혁 과제는 계속해서 산적해가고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집권당 원내대표인 홍영표 민주당 원내대표가 최저임금이나 소득주도 성장에 대해서 정부가 반성해야 한다고 들고 나왔을지 문재인 정부가 스스로 되돌아보길 바랍니다. 홍 원내대표도 정부가 반성해야 할 것은 소득주도 성장에 대한 국민의 오해가 아니라 그것이 오히려 계층 간 격차를 심화하고 차후 우리 경제의 성장 동력 자체를 상실케 하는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을 반성하도록 촉구해야 한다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민과 나라가 먹고 사는 경제와 민생을 놓고 실험 정책을 남발하는 불안정성과 위험성에 대해 지적해야 할 것입니다. 자유한국당은 경제적 실용주의 정당으로서 불확실한 정책적 실험이 아니라 안정적인 성장과 일자리 정책을 통해 함께하는 성장을 추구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울러서 자유한국당은 가진 자 기득권 금수저 웰빙 정당의 모든 기득권을 다 내려놓겠습니다. 오로지 이 땅의 사회적 약자, 소외 취약계층을 아우러내는데 모든 당력을 집중하고 나서 국민들에게 두 번 다시 자유한국당 내부의 치부를 드러내는 볼상사나운 모습은 저부터 반성하고 절대 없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원전 논쟁. 지방선거가 끝났지만 국민들의 우려가 크고 문제점이 있어서 오늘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월성 1호기 폐쇄와 신규 원전 건설 백지화 관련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방선거가 끝나고 이틀 지난 15일 한수원 이사회는 7천억 원을 들여 2022년까지 수명을 연장해 놓은 월성 1호기를 4년 앞당겨 폐쇄하고 신규 원전 4기의 건설도 백지화하기로 의결했습니다. 지난 6월 문재인 대통령이 고리 1호기 영구정지 선포식에서 공식화한 탈핵시대 선언 1주년에 철저히 보조를 맞추기 위한 정권 맞춤형 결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월성 1호기 조기 폐쇄로 7천여억 원의 손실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신규 원전 4기 건설을 위한 토지 보상비로 투입된 비용만 1천억 원이 넘어섰습니다. 신규 원전에 장착할 예정이었던 신형 원자로를 개발하기 위해 8년간 2,350억 원이 들었다고 하는데 어림잡아 1조 원이 넘는 악대이 이번 결정으로 한순간 증발하게 되었습니다. 한수원의 이런 결정은 그 전날인 14일 정부가 한수원에 보낸 공문에서 탈원전 정책으로 한수원이 입은 손실을 보전해 주겠다고 약속한 것에 따른 것입니다. 21일 국무총리가 주재한 회의에서 산업부는 국민이 낸 전기료로 조성된 전력산업 기반기금으로 충당할 계획이라고 밝히며 전기사업법 시행령을 고쳐 법적 근거를 마련할 필요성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탈원전에 대한 손실을 안정적 전력 공급과 전력산업 연구개발 용도로 적립되는 기금의 법적 근거를 바꿔가면서까지 메워주겠다는 것으로 정부의 후속 대책이라는 것이 고작 국민 혈세로 메꾸고 산업용 전기를 인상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정부의 탈원전 정책은 앞뒤가 맞지 않는 모순의 총체입니다. 첫 번째, 안전하고 깨끗한 에너지로 국민 안전과 생명을 지킨다는 논리로 탈원전을 밀어붙이면서 월성 1호기 조기 폐쇄에 대해서는 안정성에는 문제가 없지만 경제성이 없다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둘째, 정부는 청년 일자리 대책으로 중소기업 취업을 늘리겠다며 국민 혈세를 쏟아붓고 있으면서 원전과 관련해서는 원전 산업에 투입되는 인력의 90%가 중소기업 소속인데도 이들을 실업자로 만들고 있습니다. 셋째, 국내에서는 안전을 이유로 탈원전을 추진하면서 해외에서는 안전하고 깨끗한 에너지라며 원전 수출을 지원한다는 것은 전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정부는 원전 축소를 추진했다가 원전의 안전성과 효율성을 인정하고 원전을 재확대하고 있는 주변국인 미국, 일본, 영국, 프랑스, 대만의 사례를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그래요. 저희 당의 혁신 비대위 위원장을 모셔오는 그런 중차대한 임무를 맡으신 안상수 비대위 구성 준비 위원장에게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혁신위 준비위원장으로 위촉받았습니다. 하늘을 나르는 새가 양 날개가 튼튼해야 잘 나르는 것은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국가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좌우 소위 진보 보수가 서로 잘 어우러져 균형 있게 갈 때 국가가 발전되고 국민이 생활이 안정이 되는 것은 만고의 진리입니다. 저간에 우리 소위 보수우파 쪽의 여러 가지 사정으로 국민들이 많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자유한국당에서는 혁신비대위를 발족을 해서 시대에 맞는 또 국민의 요구, 눈높이에 맞는 그러한 튼튼한 보수 우파 정당을 만들라는 그러한 명령을 받았다고 보고 우리가 그런 내용을 혁신비대위에 담아서 새로운 출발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당론이 모아졌고 그런 것을 아주 객관타당하게 차분히 잘 준비해서 훌륭한 분들을 모셔오자 그런 취지에서 준비가 발족이 됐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당내 사정도 대단히 복잡한 것처럼 보여지는데 저희는 준비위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당내 특히 의총 등 의원님들의 많은 고견도 잘 소통을 하고 또 언론과 국민들의 요구를 잘 반영을 해서 가장 훌륭한 비대위 구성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느 편 혹은 누구에게 유불리를 따져서 하는 것이 아니고 그야말로 가장 최대 공약수가 모아지는 그러한 혁신비대위 위원장을 비롯한 비대위가 구성이 되도록 기초 작업을 하겠다는 다짐을 말씀을 드립니다. 인원 구성에 있어서도 초재선 의원님들을 대표한 또 원외위원을 대표한 그리고 외부에서 전문성 있는 교수나 언론인 등을 모셔서 논의를 하게 되어서 상당한 그런 고견들을 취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저 자신도 우리 당에 오래도록 봉사도 했고 저도 또 혜택도 받은 입장입니다만 나보다는 당, 개인보다는 당, 또 당보다는 국가라는 그러한 신념을 가지고 정치를 했던 만큼 이 시점에서도 절대로 어느 특별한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적어도 다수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러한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또 언론인 여러분이나 또 여러분들이 좋은 분들을 추천해 주시면 조용한 가운데 여러 가지 검토를 해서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공개 발언이 필요하십니까? 예, 이종구 의원님.
오늘 6.25 날이니까 특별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6.25 전쟁이 발발한 지 68주년 되는 날입니다. 당시 북한의 기습 남침에 대해서 우리 학도병들, 훈련도 제대로 받지 않은 학도병들이 나가서 싸우고 한 것이 바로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바쳐서 전쟁을 한 것입니다. 최근에 문재인 정부에서는 자유대한민국을 사회주의 국가로 이렇게 바꾸는 거 아니냐 하는 국민들의 우려가 크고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22일 교육부에서는 2020 역사교과서 집필 기준을 행정예고했습니다. 여기에서 자유민주주의의 자유를 빼고 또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정부인 대한민국을 유엔에서 인정했는데 이것도 무시를 하고 북한과 남북한이 똑같은 정부로 이렇게 인정을 하는 형태로 이렇게 바꿔놓고 있습니다. 6.25 전쟁 당시 목숨을 바친 이런 선열들이 지하에서 통곡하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까지 했습니다. 또 지난 2월 5일 날 대정부 질문에서 우리 당의 전희경 의원 질문에 대해서 총리께서는 총리가 이 자유를 삭제하는 것에 동의하지 않고 총리가 동의하지 않으면 정부의 입장이 아니다라고 명확하게 답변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당초 예상대로 그냥 당초 계획대로 그대로 빠진 상태로 이렇게 발표가 됐습니다. 교육부가 총리를 패싱한 건지 아니면 대한민국을 이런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려는 그런 세력이 작용한 것인지 분명히 좀 밝혀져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총리께서도 이런 입장 변화가 있었는지 패싱당한 건지에 대해서도 밝혀야 될 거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지금이 행정예고 기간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바로 잡혀서 우리 아이들에게 올바른 대한민국을 가르칠 수 있도록 지표 기준이 좀 고쳐지기를 바라고 저희들도 그렇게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대통령 지지율이 높고 지방선거에서 자유한국당이 참패했다고 해서 문재인 정부가 국가 기조까지 마음대로 바꾸라고 국민들이 그렇게 권한을 준 것이 아님을 명백하게 인식을 해야 됩니다. 정부가 바뀌었다 하더라도 대한민국 정책은 자유대한민국 또 자유민주주의 테두리 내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분명히 밝혀드립니다.
네, 더 이상 공개 발언 없이 비공개로 전환합니다.
예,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 여러분 협조 부탁드릴게요.